저희가 지난 신명기 말씀을 오랫동안 묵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이렇게 돌아보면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의 삶은 180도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신앙을 가진 자들 중에서 우리가 가끔씩 방황을 하잖아요. 근데 그 방황을 아주 설득력 있게 합리화시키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은 적이 있으니 그 말에 어떻게 보면 그 작은 결까지도 누구보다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목회자로 제가 고면을 해드리면 여러분의 그러한 선택은 매우 위험하다는 거죠. 타협을 한다는 것은 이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밭에 누룩을 뿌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누룩을 뿌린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들의 삶이 변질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그것을 잘 몰라요. 나중에 그 변질된 그 상황 가운데 스스로 자초한 고난을 겪는 그 순간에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의 탓으로 돌리고 하나님을 원망했더니 내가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인생의 고난을 더 깊게 겪게 되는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선순위가 바뀌어진 삶을 우리가 살게 되면 항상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한 환경에 대한 어떤 핑계를 우선적으로 댈 수밖에 없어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만약에 좋은 집에 태어나고 화목한 집에 태어났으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거예요. 물론 그런 환경 속에서의 여러 가지 데미지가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모든 사람이 그런 환경 속에 있었다고 똑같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또 잘된 사람들도 많죠. 거기서 갈라지는 거죠. 환경의 핑계를 대고 살아가는 건가, 아니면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것인가. 잘못된 합리화와 오해는 우리는 이제 던져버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복음 앞에 서는 거예요. 다시 주님 앞에 서는 거죠. 다시 주님을 의지하고 지금 돌이키는 이 시간부터 우리가 출발하면 되는 겁니다. 늦지 않았어요. 신앙은 항상 바로 지금 이 자리부터거든요. 깨닫게 해주는 시간이 변화되는 시간이에요. 구원의 시간이고 회복의 시간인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들에게 썩어질 우상을 버리고 참된 유일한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졌음을 이렇게 아주 정곡을 콕 찌르고 있는 거죠. 이 말은 우상은 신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우상은 인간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 만든 가짜 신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우리 마음에 뭔가 빈 공간이 있잖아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영역이 있는데 그곳이 이렇게 허전하면 뭔가를 자꾸만 잡아서 집어넣으려고 해요. 왜? 이게 쓸쓸하니까, 외로우니까, 뭔가 허전하니까. 근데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우상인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에는 자신들이 하고 싶은 게 사실 또 너무 많지요. 하나님을 믿기에는 자신들이 포기해야 되는 것은 더욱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렇다면 우리도 신을 만들자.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 입장을 지지해 줄 뭔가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같은 방향을 가게끔, 그러면 하나의 구심점이 되는 우상을 만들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만큼 우리가 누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냥 같은 길을 가니까 우리는 안전하지 않을까, 이런 착각 속에서 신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저는 이걸 고도의 종교 심리 전략이라 생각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이 참 사람의 마음인 것 같아요. 가짜를 만든 사람, 또 가짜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 가짜를 진짜처럼 믿게 되는 거예요. 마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자신을 계속 속이다 보면 우상 자체가 진짜 자기들에게 뭔가 영향력을 끼친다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거죠. 뭔 일이 있으면 우상의 말을 그대로 믿어버립니다. 그래서 과거에 보면 그 무당집, 점집 이런 데 갔다가 거기서 점쟁이가 하는 한마디에 그냥 묶여서 몇십 년 동안 그 묶여서 두려움 가운데 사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과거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30대 이전에 결혼하면 반드시 이혼한다고 들어서 제가 결혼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막 가슴이 찢어지는 거죠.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에 속아서 나는 30세 이후에, 그러니까 30세 이전에 너무너무 좋은 형제들 만났는데도 결혼을 못하는 거죠. 이혼할까 두려우니까. 그런 형태로 계속 우상은 결국에는 사람들의 공포와 두려움들을 이용하는 거죠. 근데 우상이 만들어지게 된 가장 큰 원인을 보면 결국 우리 안에 있는 결핍, 인간들의 니즈, 자기 필요 때문에 만들었다는 거죠. 이걸 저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탐욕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탐욕의 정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하나님이 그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은 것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언젠가는 우리에게 어떤 역할이나 어떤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걸 허락하실 거예요. 근데 그 시간에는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에 어떤 거냐면 가지고 싶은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가졌는데 왜 나는 못 가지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야 되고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잖아요. 죄를 지으면서까지도 그것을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 탐욕인 거죠.
그럼 반드시 그 마음은 우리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오래전 가나안 땅에 먼저 정착한 가나안의 왕과 지도자들은 바로 자기들에게 실질적인 힘이 되어주는 그런 신들을 만들어낸 거죠. 나무로 만든 아세라, 청동으로 만든 바알, 이렇게 해서 막 사람들을 그 광란의 도가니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항상 이방신들의 소위 축제, 제사 지내는 모습을 보면 가장 감각적이고 감정적으로 만들어가요. 사람들을 거의 엑스타시, 완전 그냥 몰입하게 하는 거죠. 왜 그렇게 해야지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않잖아요. 막 군중 심리에 휩쓸려 가게 합니다. 가만히 보면 신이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뭔가 신으로 느껴질 만한 퍼포먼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단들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과장된 언어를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은 항상 얘기 보면 조금 과장법이 심해요. 실질적으로 믿음은 자기 말만 들으면 엄청난 순교적인 믿음인데 순교의 상황이 오면 제일 먼저 도망갈 수 있는 사람이죠. 근데 진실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마치 속불과 같아요. 드러나지는 않지만 끈기가 있고 인내가 있고 정직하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결단할 때 자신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우리가 변화가 왔다고 그랬습니다. 유목 문화에서 농경 문화로 바뀔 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가장 필요한 것들은 결국에 농사 짓는 사람이죠. 물이죠. 바람이죠. 항상 사단은 어떻게 찾아오느냐? 가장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간파하고 있는 거죠. 그거를 솔루션으로 딱 제시하는 거죠. 이것을 너에게 지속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신이 있다는 거죠. 한 번에 그냥 넘어가는 거죠. 왜? 자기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삶의 그 지역에 있는 토착민들이 그 지역의 정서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우리에게 조언을 해주니까 혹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우리도 사업을 할 때 그쪽의 분야에 아주 20년, 30년 베테랑인 사람의 조언을 들으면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스타트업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좋은 사람의 말을 들으면 함께 성공할 수 있는데 이용하려고 나쁜 마음을 이렇게 갖고 접근한 사람의 말을 들으면 같이 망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같이 망한 케이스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앞에 있는 환경을 어떻게 해결할까, 그 문제에 그냥 초점이 맞춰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신학자인 톰 라이트 박사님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가장 큰 이유는 뭔가 막 이렇게 조사를 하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결론은 자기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사람들은 종교를 가진다라는 거죠. 내 안에 있는 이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가지기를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받기 위해서 종교를 가진다. 심지어는 기독교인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외로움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부족한 재정을 채워주시고 이런 기복적인 신앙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점점 위험한 상태로 가는 거죠. 이건 정말 잘못된 신앙이거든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더니 하나님이 채워주셨다, 이런 간증은 되는데, 내가 하나님께 이걸 구하고 저걸 구했는데 하나님이 계속 채워주셨어요. 저는 그런 분들은 물음표로 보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그분에게 만약에 안 채워주시면 그분의 삶은 어떻게 될까? 항상 그렇잖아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라는 그 신앙이 진짜 깊은 신앙이에요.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니엘의 친구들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채워주시지 않더라도 나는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주의 길을 끝까지 선택하고 그 길을 가겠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3000년 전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 숭배한 것과 똑같은 우상 숭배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자동 판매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축복 누르면 축복이 탁 나오고, 또 실컷 바깥에서 놀다가 생각나서 아, 음료수가 먹고 싶네. 은혜의 음료수를 마실까? 은혜의 음료수 탁 눌리면 은혜의 음료수를 하나님이 그냥 덜컥 하면서 주시는 그런 분이 아닌 거죠. 시편 135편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그 입에 숨이 없다. 자, 이게 이제 결정적인 거죠. 근데 원어 성경을 보면 요 뭐가 한 구절이 빠졌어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그 다음에 요 아프라는 부사가 들어가는데 이게 뭐냐면 심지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가짜인데 생명이 없는데 왜 그런데 머리를 조아리고 숭배하느냐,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라고 야단치는 거예요. 심지어 숨이 없지 않느냐. 아니 생명이 있는 존재라면 몰라도 이거 아무리 그냥 이거 정말 불에 집어넣으면 아세라신은 그냥 타버리는 그냥 불쏘시개에 불과하는데 이걸 가지고 그냥 막 이러면서 온갖 행동을 다 하고 심지어는 자기 아들 죽여가지고 바치기도 하고, 도대체 너희들은 생각이 있느냐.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자녀를 이렇게 예전처럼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뿐이지만 아니지. 사실 세상 가운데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얼마나 우상에 이게 제물로 이렇게 바칩니까? 먹잇감이 될 때가 너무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경고를 하는 거예요. 오늘 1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그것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것처럼 되고 그것을 의지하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되리라. 우상을 만들고 우상 숭배를 조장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만 참과 거짓을 구별하지 못하고 잘못된 길로 휩쓸려 가는 사람들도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말세가 가까울수록 진리와 비진리의 대결이 점점 치열해질 거예요. 양쪽 다 그 계시의 완성도가 거의 이제 더 깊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묵상하고 그것을 통찰력 있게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 자신도 우상의 길을 갈 수 있는 여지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말씀은 그냥 주일 예배 때 가지고 오는 그 여러분의 어떤 장신구가 아니잖아요. 열어서 읽고 묵상하고 또 성경공부 열심히 다니시고 그렇게 해서 말씀과 가까울수록 우상은 멀어지게 돼 있어요. 우상과 하나님은 결국에는 본질은 뭐냐면 사랑의 전쟁이에요. 사랑의 전쟁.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느냐, 내가 우상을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하는 순간부터 우상 숭배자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더 사랑할 것인지, 내가 내 눈에 보암직하고 내가 정말 갖기를 원하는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갈 건지. 그러나 우상 숭배의 최후는 너무도 비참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뉴욕 리디머 처치의 담임 목사님이신 팀 켈러 목사님은 우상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셨어요. 우상은 모든 사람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날카로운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우상은 모든 사람의 마음과 생각 속에 숨어 있다. 정치적 우상, 경제적 우상, 성적인 우상, 인종적 우상, 관계적 우상, 너무 많은 종류의 우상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죠. 허황된 물질에 대한 어떤 과도한 집착, 사람들로 인정받고자 하는 지나친 성공에 대한 욕구, 또 사람에 대한 병적인 의존, 잘못된 친밀감으로 인한 성적인 왜곡, 자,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밀어내고 우리들의 숭배 대상이 되어버린 것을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 숨어있는 우상을 어떻게 식별하고 잡아내서 그냥 팍 그냥 가루를 만들 건가? 먼저 어디 숨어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숨바꼭질 잘하는 분 있으세요? 숨바꼭질 했을 때 이만하면 아 여기 숨었겠지 보면 항상 거기 숨어 있어요. 왜? 과거에 저와 여러분이 숨었던 데잖아요. 애들이나 어린이나 똑같아요. 처음에 아 요런 데 숨으면 안 들키겠지 하는데 우상도 사실은 하나님 손바닥 안에 다 있잖아요. 첫 번째 뭐냐면 습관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을 돌아보라 합니다. 습관적으로 우리가 계속 생각하는 것들, 반복적으로 막 망상처럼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는 거죠. 결국 우리가 가장 묵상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뭔가 가지고 싶고 이루고 싶은 것들을 계속 상상을 하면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꿈이라면 괜찮아요. 그런 비전이라면 얼마든지 꿈꾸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지 않고 내 욕망에서 우러나온 것이라면 그것은 우상이 되는 거죠. 소유욕도 우상이 됩니다. 설사 자녀라도 하나님보다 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는 자녀가 우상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평상시 여러분의 돈이죠. 재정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잘 보라는 거죠. 여러분 돈을 사랑하잖아요. 돈이 소중하니까. 요즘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 돈이 흘러가는 곳에 내 마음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렵고 힘든 사람을 위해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위한 그런 섬김의 돈이 된다면 여러분은 우상숭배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죠. 어차피 하나님이 그도 가져주시면 우리가 nothing, 땡전 한 푼 없이 그냥 하나님 앞에 빈몸으로 믿음 하나 가지고 살아 올라갈 건데, 이걸 움켜쥐고 있다 보면 결국에는 어느 날 갑자기 화려한 옷이 보이죠. 멋있는 자동차가 보이죠. 그리고 뭐 정말 환상적인 그 나라를 가고 싶은 거죠. 하나님하고 관계없이. 그게 문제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화나는 이유를 돌아보라는 거죠. 여러분의 감정을 흔드는 원인이 되는 것을 찬찬히 보면 우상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뭐 여러 가지 비유가 있지만 예를 들면 어떤 직장에서 일의 성과가 나지 않자 화가 납니다. 그래서 부하를 불러서 야단을 칩니다. 잘못했으니 당연히 혼이 날만하죠.
그런데 왜 혼을 냈는지 좀 더 밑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그 사람 마음에는 내가 정말 윗사람에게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이 무능하고 게으른 이 직원 때문에, 이 친구가 열심히라도 해서 말도 안 해요. 정말 게으르고 무능한 직원 때문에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갔다는 그 상실된 마음이 드니까 엄청나게 화가 나는 거죠. 결국 그 마음속에는 뭐가 있냐면 자기가 성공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나의 걸림돌 방해가 되었다는 거죠. 그렇게 우상은 교묘하게 카멜레온처럼 변색해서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 찾기가 힘듭니다. 윌리엄 템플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내가 하는 일이 곧 신앙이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내가 하는 일이 곧 신앙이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또 이렇게 말했죠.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누구인가? 정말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그때 여러분의 모습이 막 드러나잖아요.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시구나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참 외로가 될 수가 없어요. 오늘 시편 기자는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결국에는 우상을 근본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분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우리 찬송가 있듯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주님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우상을 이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되는 그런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